스마트폰이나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사용할 때 보안이나 개인정보 노출이 걱정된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특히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내 정보가 그대로 드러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서 불안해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보호수단이 바로 노트북, 스마트폰용 무료 VPN입니다. 요즘은 PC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에서도 VPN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흐름이 자리 잡았고, 그 중에서도 hide.me는 비용 부담 없이 안정적인 해외 서버 접속을 제공해 많은 사용자들이 선택하는 서비스입니다. hide.me는 별도의 결제 없이도 7개국 무료 서버를 제공하며 스마트폰과 PC를 하나의 계정으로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일반 사용자들에게 특히 실용적입니다. 설치 과정도 어렵지 않아 이메일 인증만 마치면 바로 무료 VPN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웹사이트 접속이나 간단한 검색은 물론 해외 사이트 이용 시에도 무리 없는 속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무료 VPN 중에서도 실사용 만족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노트북, 스마트폰용 무료 VPN을 찾고 있다면 단순히 공짜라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안, 편의성, 속도 균형을 갖춘 서비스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hide.me는 기능과 안정성 면에서 기본을 충실히 제공하며 무료 플랜을 매월 연장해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인터넷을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이용하고 싶다면 스마트폰, 노트북용 무료 VPN 중 hide.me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hide.me 무료 VPN에 대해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ide.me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하면 가장 먼저 hide.me 소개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보이는 hide.me 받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가격 및 요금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이 되는데요. 가격 정보에는 유료 요금제와 함께 무료 플랜이 함께 표시가 됩니다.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만 스마트폰과 PC에서 기본 기능을 이용하기에는 가장 오른쪽에 무료 항목 아래에 있는 무료 플랜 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충분합니다. 무료 플랜을 선택하면 회원가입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뒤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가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곧바로 이메일 주소로 인증이 발송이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별다른 추가 작업은 없고 안내해준 대로 사용 중인 이메일 서비스에 로그인하여 인증 메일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메일을 열어보면 hide.me에서 보낸 인증 메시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내용 중간에 있는 hide.me VPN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계정 등록 완료를 위한 암호 입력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사용자 정보 입력 화면이 나타나면 여기에 로그인에 사용할 사용자 명과 비밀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확인까지 순서대로 입력한 뒤 계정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단계를 완료하면 계정이 즉시 만들어지고 동시에 hide.me 무료 VPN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활성화가 진행이 됩니다. 계정 생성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설정 안내 화면이 열립니다. 이 화면에서 중앙 상단의 지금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설치 파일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Hide.me VPN 프로그램은 윈도우, 안드로이드, iOS, macOS, 리눅스 등 다양한 운영체제용 설치 파일을 각각 제공을 합니다. 이 화면에서 자신이 사용하는 운영체제를 확인한 뒤 해당 항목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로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각 플랫폼별 최신 버전이 표시되어 있어 원하는 환경에 맞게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대시보드 메뉴로 이동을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이 멤버십 항목 아래에 무료 플랜 연장 버튼을 클릭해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한 달씩 연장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운영체제에 맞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했다면 저장된 파일을 실행합니다. 실행 후 나타나는 설치창에서 Install 버튼만 클릭하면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이 되고 특별한 설정 없이 간단하게 완료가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마지막 안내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에서 피니시 버튼을 클릭하면 설치 과정이 모두 끝나고 Hide.me VPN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로그인 창이 곧바로 표시가 되는데요. 이 화면에서 회원가입 단계에서 설정했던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그대로 입력한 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후 메인 화면이 열리면 간단한 가이드 팝업 창이 뜨는데 상단에 Skip the Guide 문구를 클릭하시면 이 단계를 건너뛸 수 있고요. 그 다음 메인 화면에서 왼쪽 메뉴에 Locations 항목을 클릭합니다. 화면에는 기본적으로 현재 위치 기준으로 가장 빠른 서버가 자동 선택되는 베스트 로케이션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핀란드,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스위스, 영국, 미국 등 총 7개국의 무료 VPN 서버 목록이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서버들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 무료임에도 연결이 안정적이고 속도도 무난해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했습니다. 목록에서 원하는 국가를 선택하면 즉시 VPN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Hide.me VPN에 연결한 뒤에는 대시보드를 한번 눌러보시면 현재 어떤 국가의 서버에 접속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IP 주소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연결이 안정적인지 등을 대시보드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VPN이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설치 후 처음 사용할 때 반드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여러 국가 서버를 테스트해보면 연결 상태가 바뀔 때마다 대시보드도 실시간으로 갱신이 되어 어떤 환경에서 접속 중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VPN이 제대로 적용되었는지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IP 국가조회 사이트에 접속해 현재 내 IP가 어느 국가로 표시되는지 직접 확인하는 것입니다. Hide.me VPN을 사용할 때도 이 과정만 거치면 선택한 국가로 정상적으로 우회가 되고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IP 조회 사이트 정보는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현재 내 IP 주소가 어떤 국가에 위치되어 있는지 매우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VPN을 네덜란드 국가로 선택을 했었는데 국가는 네덜란드로 나오고 지역은 놀드 홀랜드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Hide.me 무료 VPN을 사용할 때 가장 궁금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실제 속도입니다. 무료 VPN은 종종 속도가 느리다는 인식이 있지만 Hide.me는 무료 플랜임에도 기본적인 웹브라우징이나 정보 검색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을 보입니다. 여러 국가 서버를 변경해가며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속도가 크게 떨어지는 구간은 있었지만 실사용에 결정적으로 불편함을 줄 만큼의 지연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영상 시청이나 이미지 기반 웹사이트 이용에서도 생각보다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했습니다. VPN을 사용하면 접속 경로와 해외 서버를 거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속도가 다소 낮아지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Hide.me 무료 플랜에서도 이런 변화는 분명히 느껴지지만 웹사이트 열람이나 검색 속도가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실제 테스트에서는 한국에서 미국, 독일, 영국, 네덜란드 서버를 연결했을 때 초기 연결 시 약간의 delay가 있었고 페이지가 완전히 로딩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렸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인터넷 사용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 무료 VPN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양호한 속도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미지 로딩 속도입니다. 동일한 웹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국내 IP보다 이미지가 조금 늦게 뜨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미지가 많은 블로그, 쇼핑몰, 뉴스 페이지는 로딩되는데 약간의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다만 버벅거린다 라고 느낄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고 스크롤을 내리면 바로바로 이미지가 따라오는 정도라 크게 스트레스 줄 만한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VPN이 제공하는 해외 경유 환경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수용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Hide.me 무료 VPN의 전체적인 사용성을 평가해보면 무료 VPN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한다고 느껴졌습니다. 속도는 국내 접속만큼 빠르진 않지만 일상적인 웹서핑, SNS 문서 열람, 이미지 기반 페이지 이용에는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7개국 무료 서버 제공, 안정적인 연결, 매월 무료 플랜 연장 가능 등의 장점 덕분에 비용 없이 VPN을 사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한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료이면서도 기초적인 보안 기능을 갖추고 있고 속도 역시 무료 VPN의 한계를 고려하면 상당히 준수한 수준이어서 해외 정보 확인이나 특정 국가 제한 콘텐츠 접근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Hide.me VPN 프로그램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늘 제가 컴퓨터를 이용해서 소개를 드렸지만 스마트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